일 절에서 사 절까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드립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바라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아멘. 한나가 이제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증거해요. 성경을 왜 이렇게 기록해 놨을까요? 예수님 이야기하느라고. 이 모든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기록한 것이다. 예수님께서 직접 성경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성경을 볼 때, 아, 이 부분을 통해서 어떻게 예수님이 드러나지? 라고 하는 전제를 가지고 성경을 보죠. 그러지 아니하면 붕어빵에 붕어 없다고 하는 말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 드라마를 봐도 주인공이 항상 등장하잖아요. 뭐 오십 회 드라마다 그러면, 만약 이순신 장군을 찍는 드라마다 그러면은, 아, 이순신 장군이 등장하지 않는, 예? 그 저희가 어디 있어요? 연속극은. 설교의 주인도 예수님이고 우리 삶의 방향도 예수님이 되셔야 돼요. 그게 예수 믿는 거예요. 한나가 누군가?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 사무엘의 어머니예요. 한나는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엘가나의 부인. 엘가나고 하는 사람의 부인이에요. 엘가나는 또 한 명의 부인 브닌나가 있었어요. 브닌나. 브닌나에게는 자녀들이 있었지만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었어요. 지금 한국에 그래도 선진화되니까 일부 일체제죠. 아주 옛날에는 큰엄마, 작은엄마 뭐 많았어요. 옛날에, 아주 옛날에. 늘 대립적 관계에 있었던 브닌나는 한나의 약점을 알고 괴롭힙니다. 한나의 약점은 뭐예요? 자녀가 없다는 거예요. 자녀가 있는 사람의 예, 엄마와 자녀가 없는 사람의 엄마는, 엄마도 아니지, 자녀가 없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더욱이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집 성막에 올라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하러 올라갈 때 한나를 향한 브닌나의 멸시와 냉대는 더욱 가중됩니다. 자녀가 없다고 막 무시하는 거예요.
그런 와중에 엘가나 남편은 한나를 더 사랑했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남편의 따스한 위로와 사랑에, 사랑이 있었지만 그 사랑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엘가나가 얘기해요. 그의 남편 엘가나가 한나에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그러니까 엘가나는 한나를 많이 위해줬어요. 자녀를 갖고 싶은 간절한 소원이 고통과 슬픔 중에서도 한나에게는 뭐가, 뭐로 돼요? 승화, 기도로 승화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힘들 때, 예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힘들 때 기도가 나가야 돼요. 너무너무 힘들어. 나 못 살겠어. 이런 표현 나오면 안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실까? 이 고통과 좌절을 통해서 어떠한 일들이 나타나는지 보시라니까요. 아들에 대한 소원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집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일 장 십 절이에요. 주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해요. 서원하여 말하기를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거예요. 만일 여호와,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나실인 만들겠다는 거예요. 나실은 죽은 자를 가까이서도 안 되고 머리를 깎아서도 안 되고 뭐요? 술을 먹어서도 안 돼요. 포도주. 삼손이었고 신약에는 세례 요한이었고 내가 족속들이 그렇게 했었어요. 하나님 앞에 완전히 바쳐진 인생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서원하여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약속했어요. 그 당시에 실로를 지키고 있는 엘리 대제사장에게 불량한 여자로 보여도 기도에 집중한 후에 말씀을 받고 믿음으로 돌아갑니다. 막 기도할 때 너무너무 슬퍼서 기도하니까 엘리 제사장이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라고 할 정도로 한나는 술에 취한 여자로 취급됐어요. 그때 한나가 얘기합니다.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악한 여자, 이게 뭐예요? 벨리알이에요. 제 설교에서 자주 나오는 용어예요. 벨리알. 고린도후서 일 장 십오 절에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가 되며 라고 할 때 벨리알이 마귀의 별명이에요. 나를 마귀의 자녀처럼 그렇게 취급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불량한 여자로 보여도 기도에 집중한 후에 어떤 말씀을 받아가느냐? 엘리 제사장 얘기합니다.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그 말에 한나는 다시는 근심이 빛이 없었더라. 다시는 근심의 빛이 없었더라는 것은 무슨 말씀일까요? 믿었다는 얘기예요. 믿고 갔다는 얘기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제사장이 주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갔구나 이거예요. 근데 그래 돌아가서 믿고 돌아갔죠? 자, 사무엘상 일 장 십구 절 보시면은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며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시니라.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잉태할 수 있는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무슨 요새 뭐 사유리 때문에 좀 말이 많았죠? 예, 남편이 없이 아이를 낳을 수 있겠느냐? 예, 주인 없는 정장을, 정자를 수정해서 자녀를 낳을 수 있겠느냐? 사회적 공론의 대상이 됐었는데요. 이게 건강한 게 아니에요. 좋은 건 아니에요. 아니, 사랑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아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자, 엘가나가 한나와 동침하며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다는 것은 자녀를 낳게 하셨다는 얘기예요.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사무엘이 이렇게 잉태해서 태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은 어떤 사람이에요? 믿음의 자녀였더라. 기도의 열매였더라. 이거예요. 기도의 열매였더라. 하나님은 한나의 입장과 고통을 돌보아 주시고 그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소원한 대로 임신하여 사무엘을 낳게 됩니다. 그의 출생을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것은 그가 구원 역사에 쓰임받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 오시는 길에 있어서 사무엘이 길잡이가 된 거예요. 안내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거예요. 아니 옛날에 뭐 지성 들어가지고 자녀를 안 낳은 사람들이, 자녀 낳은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아니 무당 앞에 가서 칠성단에 가서 해가지고 자녀 낳았다는 사람도 있고 불교에 예? 저기 가지고 절간에 가서 자녀 낳았다는 분이 많아요. 그런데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이 출생한 이야기를 왜 성경에 기록해 놨을까요? 예수님과 깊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과 너무나 너무나 깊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사무엘을 통해서 예수님의 조상 다윗이 세워지고 성경의 기록으로 믿는 자들이 예수님의 때를 바라보고 신령한 복을 받도록 하신 것입니다. 여기 이게, 이게 키워드예요.
한나가 애기 낳고 기도하고 이게 메인이 아니고 그것은 조연이란 말이에요. 조연. 주연과 조연이 있죠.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순신 장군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어. 그러면 주연이 있고 조연이 있는 것처럼 한나와 사무엘은 예수님 오시는 길에 어떤 존재라고요? 조연과 같은 존재였더라. 조연이었더라. 사도행전 삼 장에 보니까 무슨 말씀을 써있느냐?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는 거예요. 지금 사무엘 사마, 사사기, 룻기는 누가 썼느냐? 사무엘 선지자가 썼어요. 사무엘 선지자가. 그러면 사무엘 선지자가 사무엘 상하고 사사기하고 룻기를 왜 기록했느냐 이거예요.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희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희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이에요. 땅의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석하셔야 되냐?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고 천국 가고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의롭다고 인정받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창세기로부터 이 모세오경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지금 새벽에 이제 사사기를 강의하는데 사사기도 계속 예수님 알자는 거예요. 오늘 새벽에도 예수님 알잖아요. 알자는 거예요. 다른 얘기 아니에요. 어? 그냥 유심히 한번 들어보세요, 설교. 이거 한번 듣지 마시고 한번 집에 가셔서 이렇게 글씨 띄우는 거랑 제가 피피티로 다 올려드려요. 가만히 듣고 한번 신앙생활 해보세요. 맞나 틀리나. 무조건 제가 아멘 하자는 얘기 아니에요. 벽돌 치고 냈듯이 그렇게 하자는 얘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들어서 누구를 만나자는 얘기예요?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이 세워집니다. 예수님의 조상. 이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자, 한나의 기도와 찬양으로 증거된 예수님. 사, 한나가 사무엘을 낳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기 보니까 뭐 무슨 용어가 썼어요? 구원이라는 용어가 썼죠? 그러니까 예수님 어떤 분이라는 얘기예요? 구원자가 되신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구원자가 되신다.
사무엘 선지자는 자기의 출생 배경을 일 장에 기록하고 이 장을 통해서 성령의 사람 어머니 한나의 기도와 찬양을 기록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어머니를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사모가를 쓴 게 아니에요. 사모가도 아니야. 어머니가 너무 그리워서 어머니의 흔적을 응? 남겨놓으려고 사무엘이 쓴 게 아니라고요. 누굴 얘기하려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내용이 한나의 기도 속에 있기 때문에 사무엘이 그 내용을 쓰는 거예요. 구약에 한나의 찬양이 있다면 신약에는 마리아의, 마리아의 찬가가 있습니다. 마리아의 찬가가 있습니다. 한나와 마리아는 시대를 뛰어넘어 같은 말, 같은 생각, 같은 영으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본문 일 절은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에 있는 말씀과 내용이 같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지금 마리아는요, 예수님을 이 태중에 지금 품고 있어요. 성령으로 잉태되셨으니까 예수님은 태중에 품고 있는데 누구를 찬양하느냐? 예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아니, 이제 성탄의 계절이 오죠? 어떤 아파트에는 이쁘게 막 반짝반짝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안 해. 그것만 보고 아무 의미도 못 느끼면 어떻게 해요? 어? 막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를 하는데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막 써놓는다 이거예요. 어? 마리아는 예수님을 태중에 품고 어떻게 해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이렇게 배에 손을 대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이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그렇죠. 마리아처럼 복받은 사람도 있어요. 응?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한나의 비천함. 브닌나 때문에 날마다 괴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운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돌보셨어요? 한나를 돌보셨어요. 같은 영. 자, 같은 생각, 같은 말, 같은 영. 같은 영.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예수님은 구원자가 되신다고 지금 한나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예수님 어떻게 한나가 찬양하고 있을까요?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우리 주님이 나의 반석이 되십니다.
찬양가도 그런 게 있어요. 나의 반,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반석이신 예수. 사무엘이 어머니 한나의 기도와 찬양을 기록해 놓은 이유는 어머니를 자랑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반석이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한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우리 어머님이 우리 예수님을 이렇게 잘 이야기했지? 이거예요. 반석이란 그 당시에 신적 존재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용어였어요. 그 당시에 신적 존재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용어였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진실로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 원수들이 스스로 판단하도다. 그들의 반석, 우리의 반석. 우리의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이고 그 당시에 신명기에서 나오는 그들의 반석이라고 하는 것은 가나안 족속들이 섬겼던 바알과 아스라와 이런 아세라와 같은 그런 예? 우상이에요. 우상. 그들의 반석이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다. 세상 종교와 기독교가 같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셔야지. 아이 목사님 다른 데도 다 좋은 데 가려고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이제 더 이상 할 얘기가 없어요. 여러분의 입장이 어떻게 정리가 되셔야 되냐면, 목사님 우리 예수님이 최고예요. 우리 하나님이 최고예요. 이렇게 나와야지. 아니 목사님 다른 종교도 인정해 주셔야죠. 왜 기독교만 에? 구원이 있다고 얘기해요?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하는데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다른 일, 천하 인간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대. 예수님 이외에 구원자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 신앙의 자세를 가지셔야 돼요. 써있잖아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써있죠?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레바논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말라 지칠 때 반석을 쪼개어 매우 깊은 물에서 나오는 생수로 먹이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반석이 곧 그리스도라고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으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반석에서부터 신령한 물을 마셨대요. 반석을 치니 뭐가 나왔어요? 물이 나왔어요. 그 반석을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반석을 쳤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십자가에서 모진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창으로 찔림을 당하셨어요. 뭐가 나왔어요? 피와 물이 나왔어요. 그 피와 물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생명이냐? 영생에 이르게 하는 영생수와 똑같은 거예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십칠 장에 므리바 물 사건이거든요. 그렇게 하고 지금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에서 그 사건을 이렇게 풀어놔. 아, 반석이 예수님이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라고 기도한 것은 반석이 되신 예수님을 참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반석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견고한 요새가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십니다. 그랬어요. 피할 바위가 되십니다. 또 우리 예수님 어떤 일을 하실까요? 자, 사무엘상 이 장 삼 절 보세요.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니라. 어이구, 무섭네요. 행동을 달아보는 사람 있어요? 달아볼 사람 없어요. 지식의 하나님이라. 김 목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우리 진영의 선생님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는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내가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우리 주님은 다 아시고 지식의 하나님, 아시겠죠? 지식의 하나님. 그리고 뭘 하신다는 거예요? 행동을 달아보신다. 만물의 경영자 되시는 예수님은 만민의 심판자도 되십니다. 우리 인생들은 본인이 원하든 말든 결산해야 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죽을 때가 오는 것과 같이 우리 주님 앞에 결산해야 될 때가 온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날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에 십사 절에 십삼 절에 보니까 지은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일, 우리는 반드시 마지막 주님 결산할 때가 와요. 너 잘했어 못했어. 우리 기업에도요, 연말 되면 다 결산 보고서들이 올라와요. 신문에 올리는 사람, 올리는 회사가 많아요. 그 규모가 있는 회사는 우리 교회도 십이월 달 되면 결산 보고 해야 돼요. 다 결산하게 돼 있어요. 주판을 뿌리고 계산해가지고 다 결산해야 돼요. 이와 같이 우리의 인생도 주님 앞에 가서 너 내가 너에게 준 건강, 내가 너에게 준 은혜, 너에게 준 시간, 너에게 준 물질 잘 관리했어 안 했어 라고 주님께서 결산하실 때가 와요. 그때를 위해서 신앙생활 잘 해야 돼요. 우리는 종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말과 오만한 말로 인해서 정죄함을 받게 되고 반대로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구원받을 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잘해야 돼요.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 써있어요. 전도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신다라고 써있어요. 결선하신다. 한나는 지금 그걸 얘기해요. 다 지금 계산해 볼 거야 라고 얘기하셔요. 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아들 되심으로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다 맡기셨어요. 예수님은 현재와 과거 그리고 미래의 언행 심사를 다 달아보십니다. 다 달아보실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서 오 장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 써 있느냐 그러니까요, 거기에 벨사살이라고 하는 왕이 등장해요. 벨사살 왕은 누구냐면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이에요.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 교만한 말을 했다가 칠 년 동안 들에서 들짐승과 같이 살다가 겨우 깨닫고 주님 앞에 돌아와서 다니엘서 사 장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의 간증문이 나와요. 간증문이. 거기서 또 예수님 또 높여요. 그런데 이제 다니엘서 오 장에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느냐. 그 아들이 정신 못 차리고 예루살렘에서 뺏어온 그 성전에서 나온 그 컵, 그릇 이런 거 있죠. 예배 드릴 때 썼던 거, 그거 하다가 술을 따라 먹고 우상들을 찬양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갑자기 벽에서 뭐가 막 글씨가 써졌어. 그 글씨가 뭐냐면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렇게 써있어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이렇게 써있어요. 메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데겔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왕을 저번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한량미달이라는 얘기예요. 우바르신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하면. 그리고 그날 벨사살 왕은 처형을 당해서 죽임당하고 나라가 다 끝나버려요. 성경을 이렇게 이야기로 툭 치고 던져놓은 것은 뭐냐면 가만히 생각해봐. 어떻게 살아야 돼? 라고 우리에게 믿는, 묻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들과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들을, 스토리를 우리에게 딱 집어 던져줬어요. 그러면 가만히 생각해봐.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우리에게 답을 요구하셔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행동을 달아보시고 지식의 하나님 앞에 우리는 마음의 자세를, 마음보를 제대로 가지고 신앙생활 해요. 그래서 신앙생활 잘해야 돼요. 예수 잘 믿어야 돼요. 음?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언행 심사를 다 달아오시면 돼요. 그것을 무슨 심판이라고 하느냐? 백보좌 심판이라고 얘기해요. 목사님, 나는 죽어서 이제 없어지는데 죽은 사람들 어떻게 해요? 그 사람들 다 깨어나서 주님 앞에 심판대 앞에 다 설 거예요.
그거예요. 마지막. 우리 주님은 어떤 주님으로 지금 한나의 기도와 찬양 속에 기록되어 있는가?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그래요? 인간 육신의 힘과 지식의 교만을 믿고 세력을 삼는 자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아주 미워하십니다. 아주 싫어하세요. 나중에 이렇게 하다 보면요, 나도 싫어, 나도 싫어. 응? 막 경제력과 권력과 육체의 힘, 이 조폭들, 권력 가지고 그냥 권력을 남용하는 인생들요, 계속해서 정치인들 예? 잘못했다고 재판장에 또 올라가잖아요. 다음에 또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보니까. 다음 정권에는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정권 바뀌면. 정권 바뀌지 않으면 다행이고, 정권 바뀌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예? 그것이 국가이든 개인이든 또한 이스라엘의 선민이든 선민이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는 똑같은 잣대를 적용하십니다. 똑같은 잣대를 적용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역사를 대적하였던 앗수르 왕 산헤립의 오만과 거만과 교만을 우리 주님께서 심판하셨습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에 보면요, 산헤립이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했는지 몰라요. 비꼬고, 예? 대적하고, 예? 말로 비방하고 그 써있어요. 집에 가서 나중에 시간 관계 다 못 보는데 이거 한번 보세요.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얼굴이 뜨뜻해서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루아침에 죽임을 당하고 하나님 앞에 대적했다가 그리고 자기 자식들한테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생들의 마지막 모습을 성경에서 자주 기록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렸죠? 어떻게 살 거야? 어떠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살 거야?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지? 라고 지금 성경에서 기록해놓은 거예요. 우리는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누구의 믿음을 가져야 돼요? 한나와 같이, 사무엘과 같이 쓰임받고 찬양하는 자리에 서셔야 돼요. 그 얘기예요. 구원 역사의 장을 여시는 과정에서 대적하였던 자들을 산산이 깨어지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주님의, 주님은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을 죄로 심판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 교만한 사람들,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기독교를 욕하고 비방해도요, 그 여러분들 교회 나오면 그 밑에 악플 보죠? 아유 세상에 악플 다는 거 보면요, 이건 악마가 아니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다 심판 가운데 들어갈 거예요. 교만을 심판하십니다. 말씀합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참다운 선지자가 선지자가 되실 뿐만 아니라 참다운 선지자를 세우십니다. 누구예요? 사무엘과 같은 선지자를 세우십니다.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고통스럽다고 기도하는 사람들의 응답을, 기도를, 예? 무시하지 않으시고 우리 주님은 기도 응답하십니다. 저도 많은 기도 응답을 경험했어요. 구원자 반석이, 구원자의 반석이 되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반석이에요. 피할 곳이 됩니다. 보세요. 예수님을 말씀으로 만나셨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어떻게 사시겠어요? 고통과 좌절의 시간에 낙심하지 않고 한나와 같이 기도하며 살겠습니까? 막 무기력하게 나 힘든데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세요. 기도에 응답하신 은혜를 깨닫고 한나와 같이 응답하며 살겠습니다. 어떻게 응답해야 돼요? 하나님 아들을 주면 나도 그 인생 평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했어요. 응답받으면 하나님 앞에 응답하며 살아야지. 그죠? 하나님 내가 이렇게 잘 되게 되기를 원합니다. 취업하기를 원합니다. 대학교 가기를 원합니다. 대학생활. 하나님 앞에 그렇게 소원해서 응답 받았으면 하나님 앞에 잘해야지. 다 잊어버리면 안 돼요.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 주님만을 한나와 같이 높이면서 살겠어요. 어떻게 해요? 주밖에 다른 반석이 없습니다. 그 얘기 있어요? 주님밖에 다른 반석이 없습니다. 난 주님만 사랑할 거예요. 그 믿음 가지고 사셔야 돼요. 자, 기도의 제목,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게 하소서, 구원하신 은혜를 알게 하소서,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